안녕하세요. 이은정 지파 23살 장혜원 청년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 할머니와 엄마 품을 따라서 교회에 나왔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사를 비롯해 여러 가정적인 상황들이 겹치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교회와 점점 멀어지게 되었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교회에 나와 셀 모임을 했지만 그마저도 도망치는 시간들이 더욱 많았었습니다. 교회 학교 선생님의 권유로 수련회도 몇 번 간 적이 있었지만 그냥 분위기에 따라가서 기도하는 척 예배하는 척 했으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은 없었습니다. 고3 수능이 끝나고 미루고 미뤘던 원투원을 하기 위해서 지금 성전인 교회 센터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지나가시던 임광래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유치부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정말 순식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매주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그렇지만 이 시간이 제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고 신앙생활의 시작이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시작한 유치부였지만 유치부 섬김을 통해 또래 친구들을 만나게 하셨고 언니 오빠들을 알게 되면서 점점 청년 공동체를 향한 마음이 생기게 되었고 교회의 여러 지체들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행복함은 중고등학교 때 늘 도망치기에 바빴던 저를 매주 셀 모임에 참석하게 해주었고 셀에서 서로의 기쁨과 슬픔, 즐거움을 나누면서 서로의 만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각자의 삶을 이해해주고 중보의 힘이 무엇인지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특히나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을 이어가야만 했던 저에게 셀장 언니들과 셀원들은 저에게 위로와 쉼이 되어주었고 제가 위태로울 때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는 지지대가 되어주었습니다. 공동체를 통해 가정에서도 세상에서도 받지 못한 위로를 얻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었으며 공동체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20살 청년진 생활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첫 번째 선물, 바로 공동체였습니다.
구원자 주께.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철야 예배가 끝나고 혼자 집에 갈 때 다른 사람들은 가족들과 함께 집으로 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스스로 외롭구나, 나는 혼자구나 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혼자서 성장하게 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20살, 21살, 그리고 셀장을 시작하면서 된 22살, 그리고 지금의 23살을 돌아보면서 순간순간 저와 함께 해준 두 번째 선물인 동역자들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없어서 청년진 공동체에 들어오기 망설여질 때 옆에 함께 있어주고 지금도 함께 있어주는 구구 또래 친구들, 유치부에서 섬김의 기쁨을 함께 나누던 유치부 선생님들, 함께 성장함이 무엇인지 알려준 첫 셀원들과 지금의 셀원들, 함께 셀에 대한 고민을 나누며 좋은 추억들을 남겨준 하이지파 식구들, 앞으로가 기대되는 지금의 지파 식구들, 늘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전해주는 원투원 이랑 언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여러 동역자들을 붙여주셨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번 수련회에서 중보기도팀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코로나19로 비대면 온라인 수련회 방식으로 진행되기에 중보기도 모임 역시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방식에 팀원들도 저 스스로도 낯설었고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장비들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원활한 중보기도를 위해 많은 작업들이 필요했습니다. 중보기도를 준비하고 진행되는 시간마다 수련회 주제처럼 저희 팀원들이 먼저 수련회를 향한 중보기도를 향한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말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팀이 먼저 연합하여 중보기도 모임을 섬기게 되었고 하루하루 중보기도 모임을 시작하고 마무리하면서 은혜로웠어요, 중보기도 모임 좋았어요 라는 청년들의 말을 들을 때마다 연합의 기쁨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청년진 공동체에서 공동체, 동역자, 연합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수련회를 통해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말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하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수라!
수련회에 참여하고 있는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 나눔팀 팀장을 맡은 권성빈 청년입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면 저는 해피빈 지파의 지파장이고 2015년부터 생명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고3 때부터 교회를 안 갔습니다. 해야 할 게 너무 많았고 입시에 집중한 뒤 20살 때부터 교회를 열심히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입시를 나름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만 저는 교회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인생에서 큰 성취를 온전히 나의 힘으로 이뤘다는 교만한 생각과 이전 교회에서의 안 좋은 기억 때문이었어요. 저는 당시 대학을 인생의 목표로 세웠던 것 같아요. 목표를 이루자 뭘 해야 할지 몰라 방황했고 이후 삶은 무기력의 연속이었습니다. 단세포 생물이 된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공부나 자기개발을 할 때 의미를 찾지 못해 금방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러다 지인의 소개로 생명샘교회에 왔습니다. 미어캣 마냥 사주경계를 하며 들어갔던 저에게 생명샘교회의 첫 인상은 따뜻하다 였습니다. 당시 청년진 대표 간사님과 임광래 목사님께서 따뜻하게 환대해 주셨어요. 수많은 새가족이 있었을 텐데 바로 제 이름과 얼굴을 외우시고 성빈아 어서와, 정말 반갑다 라고 하셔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한 이 공동체에서는 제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왔고 나의 미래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는 중요치 않았습니다. 제 시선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이게 교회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순식간에 녹아버렸습니다. 2016년 초 하나님의 임재를 아주 진하게 경험하였습니다. 그 뒤로는 자연스럽게 구속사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말씀 공부도 조금씩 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질수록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변에 전달하고 싶다는 새로운 목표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이유, 내 삶의 이유가 막연하지만 조금씩 느껴졌습니다. 새가족일 때 리더들이 저에게 전하려고 했던 것이 무엇인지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감정 표현에 서툴렀던 제가 감정 표현이 많아지고 특히 사랑한다는 표현을 자주 하게 되었던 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씩 교회에 녹아들었고 지금은 제 삶에서 하나님 나라와 구속사라는 두 개의 키워드를 빼놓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송축할지어다 나의 영혼아.
저에게 공동체란 하나님의 사랑을 감싸고 있는 포장 같다고 생각해봤어요. 일단 포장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겠죠? 선물이니까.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일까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포장을 보고 안에 들어있는 것을 어느 정도 예측하게 되죠. 저는 우리 공동체라는 포장을 봤을 때 분명 좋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게 들어있을까 정말 궁금했어요. 그래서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었던 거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말씀. 아멘. 제가 느낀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바로 이 말씀 그대로였습니다. 사랑으로 연합하고 공동체로 들어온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는 공간이었죠. 저는 공동체 앞에 수식어를 붙일 때 사랑이 넘치는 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제가 애정하는 해피빈 지파와 고등부가, 그리고 청년진 공동체가, 그리고 생명샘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이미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교회 안밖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느끼기 원합니다.
혹시 공동체에서 받은 상처가 있나요? 저도 그런 경험이 꽤 있습니다. 왜 저런 말을 할까? 있는 사람이 왜 저렇게 이기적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경험이요. 하지만 포장지가 날카로워 만지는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본질은 사랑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포장은 메인이 아닙니다. 어설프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늘 애쓰는 공동체임을 기억해 주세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공동체에 대해 그리고 연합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말을 공유하기 원합니다. 결국 우리가 같은 곳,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때 더욱 사랑이 넘치고 연합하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련회 화이팅 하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저는 어린 시절부터 큰 결핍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 소속감, 사랑받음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채워지지 못했던 가족에 대한 소속감과 사랑받는 느낌에 대한 것을 갈망하지도 모르는 채 저는 10대 후반 시절부터 일찍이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초등학생 때부터 장애가 있는 오빠와 저를 키우시느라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어머니는 삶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많은 부분들을 포기하시며 자신의 좋지 않은 감정들을 토로하고 붙잡고 있던 것들을 하나씩 놓아버리셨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보며 저는 제가 감당해야 할 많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제가 이루고 싶은 꿈들과 많은 미래들을 이야기하지 못한 채 고3 때 한 직장에 취직하며 일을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에도 알바를 하며 가정을 책임지고 있었기 때문에 알바를 하며 배웠었던 일, 그만큼의 어려움과 힘듦 정도만 생각하고 시작했던 사회생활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제가 자살 시도할까봐 전전긍긍하는 어머니께서 일을 해서 힘들었다고 생각했는지 대신 사표를 쓰시고 저를 보겠다 찾아온 과장님께 유빈이가 회사 때문에 힘들어했다라고 하며 싸웠다는 이야기를 저에게 하며 속상해하는 어머니에게 그게 아니야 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더 자유를 잃어버린 기분이었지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나날들이 점점 많아져 갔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흘러가는 대로 그저 일할 때보다 오늘 하루를 편하게 잘 수 있다는 위로 하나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기적으로 만나던 자살예방센터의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한 주의 과제로 버킷리스트를 써오기 과제를 내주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무슨 생각이었는지 많은 버킷리스트 중에 종교 가지기를 써서 가져갔습니다. 그 리스트를 본 사회복지사 선생님은 우리 교회 가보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제게 복음을 전하고자 큐티책, 성경책을 사주시고 실제로 우리들 교회 예배에도 데려가신 적이 있었지만 저는 그때마다 이해할 수 없었고 자신의 슬픔을 하나님이라는 이름에 끼워 맞춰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상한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계속된 선생님의 권유에 이번 한 주만 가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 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밝게 인사해주고 서슴없이 제 손을 잡고 악수해주는 사람들 틈에서 놀라기도 하고 부러웠습니다. 아는 사람이 아닌데 친한 척하는 것 같아서 꺼려지는 마음 반, 잘 모르겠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뒤섞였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예배 시간과 어색한 새가족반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나 새가족반 진행하는 4주만 더 다녀보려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4주를 지내고 한 주만 더 하다가 새해가 지나 봄이 되었고 세례를 받게 되었고 새로운 직업을 찾게 되어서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일을 하며 본격적인 교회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상처받은 치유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에 다시 공부를 하기로 결심하고 한 사이버 대학교에 들어가 장애나 중독자들을 치료하는 행동치료학과 1대1 관계로 이야기를 하면서 내면의 상태를 조망하고 치유하게 되는 상담 심리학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금전적인 문제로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매년 국가장학금과 교내 장학금을 통해 4년 무료로 공부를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목표는 가족을 잘 먹여 살리고 내 가족이 행복해지는 것이었는데 교회 공동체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며 제 삶의 기준과 목표가 완전히 뒤바뀌었고 행복의 목표에는 나라는 사람이 빠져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며 삶 속에는 나라는 사람이 생겨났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어머니와 관계 회복을 위해 나름 노력했던 말과 선물들이 가차없이 거절당하고 어머니가 그동안 담아왔던 슬픔을 저에게 일방적으로 쏟아냈던 날, 저는 혼자 교회에 도망쳐와 컴컴한 예배당에서 혼자 엉엉 소리 지르며 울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냥 평범한 가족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겁니까? 저 이렇게 훈련해서 어디다 쓰시게요? 이 정도로 단련하다가 치유사역하기 전에 제가 없어지겠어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쏟아내며 오랜 시간 울었습니다. 지쳐서 엎드린 채로 가만히 있던 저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너에게 왜 가족이 없냐? 너에게 그렇게 많은 가족들을 붙여줬는데 아직도 너는 집에 있는 가족만 네 가족이라고 생각하니?
우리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
내게 붙여줬던 그 많은 셀원들은 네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니? 늘 셀 가족이라고 부르던 그 말들이 저에겐 교회 공동체 중 작은 단위를 부르는 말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혈육의 가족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가족, 영적인 가족, 셀을 새로운 가족으로 부르시고 붙여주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정말 셀원들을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었나, 내 기준에 충족되지 못해서 늘 아쉬운 존재로 생각했던 우리 가족처럼 내가 생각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늘 밝고 화기애애한 주변 셀원들과 달리 제가 입을 열기 전까지는 침묵이 길어지는 제 셀이 저는 너무나 어려웠고 다가가기 어려웠던 셀원들이었습니다. 그래도 내게 붙여주었으니 내가 잘 돌봐야 할 책임감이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늘 대화의 빈틈이 너무나 무섭고 초조해서 잠시의 침묵을 채우려 생각나는 말을 계속 내뱉고 질문했습니다. 그 속에 진짜 셀원들이 묻고 싶고 궁금해하는 것보다 이 시간 제가 잘 꾸려나가야 할 셀의 모습을 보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사실 제가 셀원들을 기다려주는 것이 아니라 셀원들이 저를 기다려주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부족하고 초조한 늘 전전긍긍인 셀장을 묵묵히 기다려주고 지켜봐주고 힘든 셀 모임을 말을 하지 않더라도 매주 나와서 앉아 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떠오른 제 모습과 제 셀의 모습을 생각하며 많이 부끄럽고 슬펐습니다. 늘 가족의 사랑을 갈망했으면서 셀장으로 셀원들에게 사랑을 주고 나눌 줄 몰랐던 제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소중한 가족을 깨닫고 난 뒤 그 주에 바로 셀원들에게 이렇게 터놓았습니다. 언니, 누나가 사실 우리 셀원들에게 너무 소중한데 소중한지 몰랐다. 가족인데 가족으로 생각하지 못했다. 각 개인에게 미안했던 것들을 터놓고 미안하다 사과했습니다. 어렵사리 터놓은 말에 셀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기 어려운데 솔직하게 이야기해줘서 고맙다. 저도 언니 누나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잘 몰랐던 것 같다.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해줬습니다. 셀을 진짜 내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실수와 잘못을 터놓게 되었을 때 따뜻하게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된 시간들이었습니다.
홀로 거룩하신
저는 하나님께 지나가는 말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진정한 주고받음이 무엇인지 느끼게 하고 편하게 교제할 수 있는 리더, 동역자들을 지금보다 더 많이 많이 붙여주세요. 제가 지나가듯 했던 이 기도는 2020년 연말이 다가올수록 더 깊이 자주 하게 되는 기도였습니다. 교회에 직접 가지 못하고 온라인 예배로 한 해의 절반 이상을 채우며 한 지파와 많은 교제를 하지 못한 채 마무리하게 되는 아쉬움이 너무 컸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새로운 지파 모임은 각 지파별로 모이게 된다는 기쁨에 선뜻 저희 집에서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새로운 지파원과 지파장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한번 지나가듯 이야기 한번 나눠보고 처음 저희 집에 모시게 된 지파장님은 밝은 얼굴로 유빈아, 언니 알고 있어? 유빈이 이야기 많이 들어서 언니가 내적인 친밀감은 엄청 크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얼굴을 대면하며 길게 이야기하게 되었는데 어색함 없이 즐거웠습니다. 저는 제가 속한 지파 공동체를 통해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기에 더 특별한 점, 내가 주신 사명들을 어떻게 세워나갈지 고민하게 되고 나아가는 시간들이 아직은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들 중에 공동체의 사랑, 셀 안에서 진정한 가족의 누림, 지파 안에서 진정한 주고받음, 교제를 통해 제게 남은 많은 과제와 사명들을 해결해 나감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생명샘 교회 내에서도 많은 분들도 이런 사랑과 기쁨을 누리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웃겨.